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2025년 8월 18일부터 8월 24일까지 토끼띠 분들의 한 주 운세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이번 주는 전반적으로 차분하면서도 내면의 결심이 강해지는 시기입니다. 표면적으로는 큰 사건이 없어 보일 수 있지만 마음속 깊은 곳에서는 앞으로의 방향을 결정짓는 중요한 변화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동안 미뤄왔던 일에 대해 다시 생각하게 되고 작은 계획이라도 실천에 옮기고 싶은 마음이 강하게 생길 수 있습니다. 금전운은 비교적 안정적인 흐름을 보입니다. 큰 지출이나 뜻밖의 수입은 없지만 그만큼 불필요한 소비를 줄일 수 있는 시기입니다. 특히 이번 주에는 소소한 지출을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루하루의 작은 지출이 모여 한 달의 재정 상태를 좌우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매일 마시는 커피값이나 충동적인 온라인 쇼핑을 줄이는 것만으로도 꽤 큰 절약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반대로 오랫동안 망설였던 자기개발이나 건강을 위한 투자라면 이번 주에 결심하는 것도 좋습니다. 연애운은 싱글과 커플 모두에게 잔잔한 흐름이 이어집니다. 싱글인 분들은 새로운 인연을 만들기보다 기존의 관계를 돌아보는 것이 좋습니다. 최근에 알게 된 사람과의 대화 속에서 생각지 못한 공감대가 형성될 수 있고 그로 인해 관계가 조금 더 깊어질 수 있습니다. 커플인 분들은 사소한 오해나 감정의 기복이 있을 수 있지만 서로의 입장을 들어주고 이해하려는 태도가 중요합니다. 이번 주에는 말보다 행동으로 마음을 표현하면 관계가 한층 단단해집니다. 직장운은 안정적이지만 한 가지 주의할 점은 주변 상황에 휩쓸리지 않는 것입니다. 동료나 상사의 말 한마디에 불필요하게 동요하거나 스트레스를 받을 수 있습니다. 이럴 때는 한 걸음 물러서서 전체 상황을 바라보는 것이 필요합니다. 오히려 묵묵히 맡은 일을 해내는 모습이 신뢰를 높이고 향후 좋은 기회를 불러올 수 있습니다. 건강운은 큰 문제는 없지만 이번 주에는 체력 관리에 조금 더 신경 쓰셔야 합니다. 특히 아침과 점심 사이 혹은 오후 늦게 에너지가 떨어질 수 있으니 가벼운 스트레칭이나 짧은 산책으로 기운을 회복해 보세요. 수분 섭취를 충분히 하고 지나친 카페인 의존은 줄이는 것이 좋습니다. 이번 주 토끼띠의 행운 색상은 올리브 그린입니다. 마음의 안정을 주고 침착한 결정을 내릴 수 있도록 도와주는 색입니다. 행운 아이템은 작은 메모장으로 떠오르는 아이디어나 해야 할 일을 바로 기록하면 좋은 기회를 놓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대화 중에 나온 제안이나 갑자기 떠오른 영감을 기록해두면 나중에 그것이 중요한 전환점이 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전해드린 내용은 전반적인 토끼띠 한 주 운세였습니다. 자세한 운세는 태어난 연도와 시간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본인의 자세한 운세가 궁금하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정성껏 답해드리겠습니다. 오늘의 운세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관심과 응원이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